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페페코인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자, 페페코인이 밈코인의 일종 중에 하나로 굉장히 유명했었던 코인입니다. 상장 전에 미리 매입해서 정말 수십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었던 코인 중에 하나로 굉장히 유명했는데, 자, 이러한 코인들, 지금 이러한 밈코인들이 다시 이런 장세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조만간에 잡힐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뉴스를 좀 먼저 보면은 이 코인 전체적인 시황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라는 보도가 결국에는 나왔습니다. 미국이 공식적으로 코인 시장에 발을 들이고 매집을 하겠다라고 천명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상자산 서밋에서 미국 내 주요 은행에 이 가상자산 비트코인 관련한 서비스를 이제 허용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이 굉장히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진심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이런 과거의 흐름을 답습해봤을 때 결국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지나간 이후에 다시 한번 이 폭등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 밈코인 역시 우리가 다시 장세를 살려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건데, 자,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각수렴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아직까지 이 거래가 좀 남은 시기가 좀 남아있죠. 자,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상승을 한다라기보다는 이 매집의 관점에서 삼각수렴 패턴을 기다리자라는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자, 이 삼각수렴이 완성될 때 이 주가 가격이 폭등하는 이 시그널을 항상 우리는 봐왔습니다. 이걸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페페코인에 대한 매집 전략을 잘 잘 추적해서 따라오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을 강조를 계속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이 삼각수렴 패턴만 잘 이용만 하셔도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작년 11월 8일 추천드렸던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 삼각수렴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서 610원 이하 구간에서 매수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그 이후 빠르게 2차 목표가 1000원까지도 무난하게 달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올해 1월 달에 추천드린 리플코인, 우리 엑스알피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이미 상승한 시점에서도 이 골든크로스, 삼각수렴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하니까 매수 시그널을 바로 드렸죠. 그러면서 저도 급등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작년부터 매집해오던 도지코인, 삼각수렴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제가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1차 목표가 최소 2배 이상, 2차 목표가 500원까지. 지금 그리고 나서 매수하고 나서 두 달도 채 안 돼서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삼각수렴 골든크로스를 발생하는 코인들에 대해서 추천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무료 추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 010-4698-3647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인공지능 로봇 관련 뉴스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나 유튜브를 보시면 이런 밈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거 여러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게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밈코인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에 가장 돈이 몰리는지, 지금 유행하는 밈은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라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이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밈코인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밈코인 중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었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종목입니다. 도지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 정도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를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급등이 나왔고 300%, 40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AI와 로봇입니다. 주식에서도 AI 관련 기업들이 정말 미친듯이 상승을 했었고요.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거대 기업들이 AI에 수백 수천조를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뉴스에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밈코인을 투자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AI 관련 코인 중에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을 찾아서 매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코인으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새로운 히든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코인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될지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셔서 코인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종목이 궁금하고 나도 다른 코인 부자들처럼 코인으로 큰 수익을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 상관없이 부담없이 제 전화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4698-3647 번호로 저한테 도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급등할 수 있는 밈코인 관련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는데도 어떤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코인백서 2025년 버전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코인의 차트, 기초, 심화 과정을 정말 가감없이 설명을 드립니다. 개념이 아니고요. 실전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트레이딩, 장기 투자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이 공략 방법을 제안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리스크 관리 비법, 어떻게 제가 코인으로 성공할 수 있었는지 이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변화에 따른 코인별 대응 전략, 자, 시장이 변화함에 따라서 금리가 변화함에 따라서 코인 시장은 어떻게 변하고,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또 코인은 어떻게 변하고, 글로벌 경제에 맞춰서 어떻게 이 코인 스토리가 흘러가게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러분들 보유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입니다. 코인의 특성을 이해해서 예상 상승 가능한 파동 시점을 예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승 파동이 발생했을 경우 최소 목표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최대 목표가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보유하신 종목들, 보유코인 종목 지금 전략 어떻게 가야 될지, 최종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제가 2022년도에 코인 예측을 했었던 이 시나리오의 흐름과 지금까지 코인이 나왔었던 이 시나리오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가 2025년도에 2억에서 3억 정도의 비트코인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2022년도에요. 근데 어디까지 갔어요? 1억 5천까지 갔죠. 지금 2조 1억 5천까지 갔죠. 2억 3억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흐름에 편승을 하셔야 큰 돈을 벌 수 있고, 이러한 전략, 자세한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전부 녹여놨으니까, 자, 이 대응 전략집 백서 받아가실 분들은 전화번호 적혀있죠? 이쪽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